복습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결제방식 이제 거의 다 배웠어요. 신용장은 물론 다음 시간에는 좀 있지만 컨셉 잡는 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우리가 결제 여러 가지 배웠습니다. TT와 그 다음에 추심 배웠고요. 네, 그 다음 신용장 배웠습니다. 그죠? 쉽게 쉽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TT라는 것은 수출자와 수입자 간에 서로 물건을 주고 돈 주고 하는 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알아서 당사자들이 알아서 수출자와 수입자 알아서 해라고 하는 거. 자, 그럼 추심은 뭐다? 알아서 하니까 문제가 생겨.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은행한테 야, 네가 좀 대신 받아줘 부탁하면 거기에 대해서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 그죠? 뭐라고 해요? 이거 추심이라고 한다. 영어로는 컬렉션이라고 표현을 한다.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은행이 책임져요, 안 져요? 은행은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죠? 왜 안 져요? 왜 안 져? 그냥 갖다 주고 갖다 오는, 갖다 주는 퀵서비스 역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는 누가 책임을 진다? 누가 책임진다? 수입자가 책임을 진다. 수입자 책임이다. 돈 알아서 줘야 된다. 자, 여기서 누가 책임진다? 그럼 얘도 수입자가 책임진다라는 거. 돈 줘야 되는 책임자는 수입자다. 그죠? 자, 그리고 신용장은 뭐다? 야, 이렇게 돈을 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더니 글쎄 얘가 나중에 마음이 바뀌어서 돈을 안 준대. 그냥 물건 갖고 가래 라고 하는 일이 발생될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번엔 그래, 은행이 내가 너한테 돈 줄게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해요. 그죠? 그래서 서류를 이렇게 갖고 가면 돈이 이렇게 와요. 아, 이거 뭐예요? 신용장 LC, Letter of Credit이라고 표현을 한다. 자, 여기서 은행이 책임지나요? 돈 줄게 책임져요? 네, 책임져요. 돈 준다면서, 그죠? 책임져요. 그래서 이때는 은행이 바로 책임자가 된다라는 거. 이렇게 배웠습니다. 요것이 바로 T/T 추심 신용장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TT의 문제를 보완해주는 거 추심, 추심의 문제를 보완해주려고 신용장을 쓴 거. 하지만 신용장도 사실은 완벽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 왜 완벽하지 않을까? 왜? 왜? Why? 왜 완벽하지 않아요? 왜 완벽하지 않을까? 왜? 바로 정답이 나오셔야 돼요. 왜? 은행에서는 책임을 지지만 단 서류만 보고 돈을 책임을 진다. 서류만 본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해요? 서류거래 원칙이라고 하기도 하고 서류만 검토해서 돈을 준다. 그죠? 그리고 은행은 실제 물건을 보지 않고 추상적인 서류를 본다라고 해서 뭐라고 합니까? 추상성의 원칙이라고 표현을 해요. 추상성의 원칙.
그죠? 그리고 쟤네 둘이 하는 거래와 은행에 돈 지급하는 것은 서로 별개다라고 그래서 뭐라 그래? 독립성의 원칙이라고 표현을 해요. 독립성의 원칙. 네, 이렇게 큰 것들 봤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TT는 뭐다? TT는 순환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얘는 역환이고, 그리고 얘도 역환이고, 그렇다면 그 얘기는 환어음 발행되고, 얘도 환어음 발행되고, 얘는 환어음 발행되지 않고. 됐죠? 환어음 발행된대. 그럼 그때 지급인 누구다? 수입자다. 지급인 수입자다. 그럼 얘는 누구다? 은행이다라는 거. 그죠? 이런 중요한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돈을 지금 지급인, 신용장에서 돈을 줘야 되는 지급인은 바로 은행이다라는데 아무 데나 주진 않는다. 왜? 서류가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그래서 서류가 일치하면 돈을 주고, 그리고 서류가 일치하지 않으면 돈 지급을 안 하고, 그죠? 바로 이 용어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서류가 일치한다라는 거 complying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에 반해 일치하지 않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치하지 않는 것. 여기서 자를게요. 자, 일치하지 않는 것을 아이고 하자라고요. 무슨 문제가 있다. 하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영어로 쓸게요. discrepancy라고 표현을 합니다. discrepancy. 하자 있어서 돈을 안 드려요 라고 할 때 하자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용어 정리 이렇게 했었죠. 자, 용어 정리. 자, 신용장에선 얘는 뭐라고 한다? 수익자. 그리고 얘는 뭐라고 한다? 개설 의뢰인. 그리고 얘는 뭐라고 한다? 발행은행. 얘는 통지은행. 그죠? 자, 여기서 주인공들 누구다? 얘와 얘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확인은행, 확인은행 낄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 끼게 되면 얘도 당사자, 즉 주인공이 된다라는 거. 네, 요까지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요번 시간 공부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수고하셨고요. 꼭 요거 다시 한번 그림 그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복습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요번 시간 여기서 끝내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